일단 저 고기 만두부터 나왔습니다.
예, 몸 풀고 있을게요.
아, 이거 몸풀기 나오구나.
예.
몸풀기, 몸풀기.
네네네네. 아, 일단 일단 일단.
예, 예, 예.
제 팁은요, 세윤 씨가 뭐라고 했던 일만두 일단무지.
예.
음.
나 이거 손으로 좀 먹어도 되나 싶네.
음, 뭐.
아! 그리고 어차피 요거는 뭐 개인이 하나씩 집어가는 거니까 상관없죠.
예전에.
너 어디 학교 앞에서 서서 먹었다는 게 만두였나?
여자친구 기다리면서
기다리면서 먹었다는 게?
어, 그, 그, 그 신촌에 그 언덕에서.
당시의 와이프 어, 기다리면서 만두 집어 먹었다고.
당시의 와이프?
네, 당시의 와이프 아니죠, 아니죠. 지금의 와이프를 그다음 아, 예,
아, 좀, 좀 조심해 주세요, 좀.
당신의 와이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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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에?
당시의 와이프가 아니고 지금의
당시의 와이프.
당신 와이프가 누구야?
와이프.
이렇게 되면 그냥 형 동물 돌식 만들 수도 있어, 우리가.
예. 가지도 않았는데 자꾸 돌아보게 만들어요.
봐봐. 그러니까. 근데 거기서 와이프 겨울에 따라라 따다
딴따단 따단.
뭐 이런 노래가 나올 법하게 눈이 퐁퐁퐁퐁퐁 내리고 저 소리.
아.
거기를 이제 거기 앞에서 그냥 한 판 먹고 한 판 한 판 한 판 한 열 판 탁 먹고 안녕히 계세요.
열 판을 먹어요?
저 조그마니까 만두가.
김준현 한 판.
한판승에.
그때 그 손맛이 좀 그리워서 갑자기 드십시다.
그다음 그지.
예.
어, 그렇지.
넣고 쏙 넣고.
그렇게.
그렇지. 아, 그렇게.
에이.
이게 너무 뜨겁잖아.
예.
그래서 빨리 못 식혀서 먹으니까 이거 한 입 넣고 단무지 넣어서 식혀가면서 먹거든요.
아, 단무지로 그나마 중화를 시켜서 먹었다.
온도를. 어, 어, 그렇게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지.
어. 아, 내가 인터뷰할 때 그렇게 얘기했구나.
뭐라고 했어?
아,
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뭔데?
아니, 뭐 하는 거야?
뭔데?
야, 네가 표현하면 예술 표현이고 내가 표현하면 외설 표현이냐?
섹시한 음식이야. 시스루. 야해. 뽀뽀하는 입처럼.
만두는 약간 섹시한 음식 같다.
어.
왠지 이거 표피 보세요. 지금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 안에 보세요. 요거 요거 요거.
저 세윤이 쳐다보면서 해주면 안 돼?
세윤이 보고 얘기해, 세윤이.
요 요 요 요 요 안에가 시스루야. 시스루로 안에가 싹 보이는 약간 뭔가 뭔가 야한 속이 보인다는 느낌. 그리고 먹을 때 어떻게 돼? 요거 이렇게 먹으면 요 입, 요 뽀뽀하는 입 같은 요 요 그 느낌이 약간 섹시하다.
아, 키스한 키스한.
외손으로 바라봐주지 말아주세요.
어머, 그렇, 어, 그렇게 먹는구나.
아니, 뭐, 안 돼.
어떻게?
그거 봐, 어, 이거 봐.
자, 어때요?
그렇지, 이거 봐요.
아, 얘 또 왜 이래, 야.
섹시한 것 같아요?
네.
너무 섹시한가요?
아, 민상이 형 혹시 민상이 형이 키스를 안 해봤으니까
응.
어.
내가 한번 이게 이게 그런 맛 이게 해보는 건가 그래서 섹시.
아, 눈 감지 말라고 왜 그래, 너.
아, 눈 뜨고 해, 먹어.
뭐 하는 거야.
여러분, 눈을 뜨는 순간 더 이상해요. 봐요. 섹시하구만.
그래, 이거야. 세훈아, 그거야. 그렇지.
눈을 감아야지.
손으로 잡아야 제대로야.
만두를 그렇게 먹는다는 거야?
손으로 잡아야 제대로야.
만두를 그렇게 먹는다는 거야?
그럼 받아 받아들이는 거지.
혀를 왜 내밀어? 키스할 때 혀가 나오는 거 보니까 <laughs> 이런 스타일인가 봐. 이런 스타일인가 봐.
남의 키스 스타일을 네가 왜 알려고 해?
아니, 친하니까.
안 친해, 그 정도까지는.
아, 친하잖아 우리.
뭐 얼마나 친해, 서로 키스 스타일을 얘기해.
아니, 지금 이백 회가 넘어갔는데 무슨 안 친하면 언제 친해져?
아니 키스, 키스까지 친해지려면 그거는 막 부모님하고도 얘기하는 건데 막.
아니.
부모님이랑 누가 뭘 키스 얘기를
왜,
키스 얘기를 해.
뭐, 왜 부모님이랑 얘기를 한다 그러고.
왜?
심지어 부부끼리도 그런 얘기 잘 안 해요. 당신은 키스 스타일이 왜 그래? 이렇게 안 하잖아. 너, 너 당시의 와이프랑 그런 얘기해요?
뭐 당신 와이프야 왜 난.
몰라, 막가. 너도 당시 와이프랑 그런 얘기해? 자식들이 말이야.
아니, 만두를 이렇게 먹길래 나는 키스도 이렇게 하나 그랬지.
헛소리하지 말어. 하여튼 또 이천십구 년 새해 시작부터 헛소리하지 말어. 사도 에스엔에스 계속 물어봐. 형 진짜냐고 계속.
뭐, 뭐가?
나 지금 모쏠로 돼 있어 지금. 나 사람들이 뽀뽀도 안 해본 사람도 있고.
아니, 무슨 소리야. 아형 나가서 저기 그 수근이 형이 증인 섰잖아.
얘기했잖아.
봤다고.
그런데 그거는 사람들이 무시하더라니까.
그럼 사진, 당신 사진을 공개해 여기서.
내가 당시 사진이 갖고 있는 핸드폰이 하나가 있, 있어요. 아직도 구형.
왜?
비밀번호가 안 풀려 죽어도.
어, 그거 갖다 주면 되지 않아?
기계 파는데.
그거는 비밀번호 못 뚫을 거야 그분들도. 아, 못 뚫어.
아, 진짜?
보고 계신 해커분들, 민상이 형 핸드폰을 좀 풀어주십시오.
유민상 핸드폰을 <laughs> 해킹할 수 있는 분을 찾습니다. 리셋 안 시키고, 예, 자료가 필요합니다.